온실가스 저감에 관한 IMO 국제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현재 운항 중인 선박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관련하여 단기 조치로서 적용될 수 있는 여러 기술들과 중장기 조치로서 적용될 수 있는 연료의 전환 기술에 대해 현대글로벌서비스 온실가스 규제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 이인호 부장님께서 GHG 규제 대응 선박기관 개선 사례 및 DF Retrofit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현대글로벌서비스 기본설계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인호 부장이라고 합니다. 예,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보시고 계신 화면은 앞으로 환경 규제가 예상되는 내용들과 그리고 현재 환경 규제가 결정된 내용들입니다. 예, 2024년도에 지중해가 현재 NECA, SECA 추가 지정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올해 2020년부터 EU ETS가 배출권 거래 제도가 해운 분야에 포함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부터 배출권 거래 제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2023년도부터 캘리포니아 Resource Board에서는 롱비치 항구와 그리고 LA 항구에서의 컨테이너선부터 단계적으로 AMPA 규정에 대한 규제를 시작을 입법 예고돼서 통과가 되었고요. 그리고 2025년도부터는 탱커 선박도 동일한 AMP에 대한 요구사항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2030년도부터는 정박 중에 있는 유럽 항만에서는 정박 중에 있는 모든 선박에서는 GHG emission의 배출이 금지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2026년도부터는 노르웨이에서는 internal combustion engine, 내연기관 엔진에 대한 규제가 노르웨이에 있는 National Heritage Area에서 시작이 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가 있느냐? 현재 집중이 되고 있는 부분은 연료 전환 부분입니다. 당표에서 보신 바와 같이 연료 전환 부분이 그린하우스 가스 감축에 대한 기여도가 가장 큽니다. 그러나 결국 현재 무탄소 선박이 아니고 그리고 그 생산 과정 중에서의 온실가스 배출이 규제가 되지 않고 만약 블루나 그레이가 된다면 그 연료 자체의 온실가스 저감 효과만으로는 규제를 만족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록 연료 전환이 고려가 된다 하더라도 선박의 optimization을 같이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가물들이라든지 아니면 연비 절감 기술들이 같이 도입이 되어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대중공업그룹사에서 인도한 선박들에 대해서 EEXI 수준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대략 2015년 이전 그리고 심지어 2016년도 인도한 선박까지 2023년 기준으로 EEDI Phase 2, EEDI Phase 3가 적용이 된다면 EEXI 규제를 만족하기 위해서 MCR 파워를 감소를 시켜야 됩니다. Aframax 선형 같은 경우는 대략 한 30% 이상, Suezmax 경우는 2012년 경우는 30%, 2016년 경우는 3에서 4%, 그리고 VLCC 경우도 마찬가지로 대략 30% 정도의 MCR 파워를 감속시켜야 현재 요구되는 EEXI 수준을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현재 최근에 인도된 비교적 신선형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국제항의 선박이 EEXI 규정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MCR 파워를 감소를 시켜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EEXI 규제에서 가장 감축률이 높은 선종 중에 하나인 LPG 캐리어 VLGC를 예로 저희들이 EEXI 분석을 해봤습니다. 현재 EEXI 요구된 수준은 Phase 3 수준으로서 대략 30% EEDI 수준 감소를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VLGC의 경우는 대략적으로 요구되는 EEDI 수준이 5.45이나 현재 2016년도에 인도된 선박조차도 5.9 정도로 지금 현재 요구되는 EEXI attained를 만족시키지, required EEXI 수준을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EEXI와 그리고 SIMP를 개선시킬 수 있느냐? 두 가지 조치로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EEXI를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기술적 조치로서 fuel의 전환, 그리고 엔진의 개조, 그리고 엔진의 retrofit, 그리고 waste recovery system의 사용, 그리고 wind assist, 그리고 air lubrication 등 외력 등을 이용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EEXI 경우는 EEDI에 해당되는 기술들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외 기술들은 현재 적용이 어렵기 때문에 EEXI 개선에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다만 CII 개선을 위한 기술들, energy saving device라든지 utility optimization, digital transformation, 그리고 장차 CO2 catcher들은 CII 개선을 위해서 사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방금 저희 원종천 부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EEXI 개선을 시키기 위해서는 현재 언급된 innovative technology는 현재 카테고리 B 그리고 카테고리 C에 해당되는 기술들밖에 없습니다. 카테고리 B는 solar panel 등 electric power를 발생시킬 수 있는 기술들을 의미를 하고요. 이에 따른 종류로서는 solar panel 그리고 waste recovery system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B의 경우, 죄송합니다. 카테고리 C의 경우 그렇고 카테고리 B의 경우는 air lubrication이라든지 아니면 wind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선박의 기간 내 에너지들을 효율 향상을 시켜야 되느냐? 현재까지 식별된 기술들을 IMO GHG 4차 스타디에서는 정리를 해뒀습니다. Main engine 그리고 auxiliary system, 보일러에 대한 주요 연료 소모라는 기기들에 대한 효율 향상을 꾀해야 되면서 그리고 waste recovery 폐열 회수도 필요하며 그리고 프로펠러 improvement 등 여러 가지 선형 그리고 추진 관련 개선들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선박 연료 효율 향상을 위해서는 연료 전환도 고려가 되음을 명시하고 있으며 지금 현재 실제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현재 선박에서 소요되고 있는 전력 사용량을 컨트롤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가장 현실적인 조치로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engine shaft power limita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ngine shaft power limitation은 단기 조치를 실현시키기 위한 가장 먼저 고려가 되어야 되는 기술입니다. Engine shaft power limitation의 기술은 이미 EEVDI를 통해서 적용이 되었던 기술입니다. 그러나 이번 EEXI frame에 대해서는 다른 방법적으로 고려가 되어야 됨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결국 현재 탱커선이나 벌커선들 같은 경우는 최소 추진 출력에 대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황천시에나 아니면 해적이 쫓아온다든지 비상사태에서는 출력을 제한을 푸는 기능들이 필요합니다. 그에 따른 장비들은 BMS나 그리고 shaft horsepower meter, 엔진에 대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장비에 대한 요건사항들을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cording and processing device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필수적으로 tamper proof 기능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조작이 불가능한 read only capability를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shaft torque, shaft RPM이 각 추진 출력마다 기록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UTC 그리고 GPS 시그널이 같이 기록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는 18개월 동안 보관이 돼야 되고 그에 따른 보고를 할 수 있는 장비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power reserve 장치 같은 경우는 sealing 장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power reserve 장치는 본선에서 마스터가 작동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설비가 돼야 됩니다. 그럼 이런 장비들의 요건들은 아직까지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AMPC 76차에서 최종 engine shaft power limitation에 대한 guidance가 결정이 될 예정이고요. 그에 따른 장비는 대략 2021년 3Q 이후부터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2023년도까지 EEXI 규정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선박들이 대략 2년 동안의 기간에 공사를 해야 됩니다. 이 공사에 대한 부분을 선사들은 분명히 고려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기술 개발이라든지 그리고 공사 계획들을 선사 쪽에서는 계획을 하셔야 될 거로 권유드립니다.
EVDI 개선 사례들을 명시를 했습니다. EVDI는 Lightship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EEDI frame을 준용한 선박 용선 기준으로 사용되고 있는 평가 기준입니다. 이 EVDI 개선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이미 EPL이라든지 아니면 Shapley 부분에 대한 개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결국 그 용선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한 F 등급을 피해야 되기 때문에 D등급, C등급, A등급 쪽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럼 결국 선박의 수명이, 선박의 개선 사항이 없다면 그 등급은 계속 낮아질 것이고 결국 퇴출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실제적인 기관 개선 부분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언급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의 온도를 낮춰서 scavenger cooler 쪽에 통한 공기의 밀도를 높여서 연비를 개선하는 guidance들은 이미 엔진 업체를 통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설치되었던 대형 사이즈의 waste recovery보다는 자켓 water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air cooler side 쪽을 이용하는 폐열 회수 장치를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 150kW 정도의 modular design들이 이미 개발되어 있고 이미 주요 선사에서는 설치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main engine auxiliary system에 대한 개선입니다. 결국 continuous running motor, 그 대용량의 continuous running motor의 모터를 I3 형태의 모터로 교체를 한다든지 아니면 main engine의 direct intake를 적용한다든지 그리고 VFD를 여러 가지 seawater나 아니면 freshwater 시스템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퓨처 규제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IMO GHG 4차 스터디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LNG 선의 메탄 slip 이슈가 가장 크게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IMO 쪽에서는 메탄 slip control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아젠다로 가져가고 있으며 이에 따른 규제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메탄 slip control에 대한 부분도 LNG 연료를 사용 시에는 고려가 되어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사에서 추진을 했고 지금 현재 개조 사업 계약 지금 진행, 계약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 LGIP 개조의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존선의 같은 경우는 카고 탱크 크기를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데크 쪽에 LNG, LPG 탱크를 설치를 하여서 연료양을 보충한 형태로 개조가 이루어집니다. 당 LGIP 엔진 개조는 이미 BW사에서 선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며 이미 두 개의 호선이 LGIP 개조 호선이 완료가 되고 운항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LGIP 개조를 해야 되느냐? 아까 장표에서 보여드렸듯이 현재 LPG 캐리어 같은 경우는 EEDI Phase 3에 해당되는 요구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2016년도에 인도되는 배들일지라도 현재 EEXI 규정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EPA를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EPA를 적용할 경우는 용선 계약의 변경이 생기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운항적 제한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럴 경우 LGIP 엔진으로 개조를 하고 연료를 변경했을 때는 Required EEXI보다 낮은 수치의 Attained EEXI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에 따른 ETS까지 고려를 한다면 낮은 탄소량을 고려를 했을 때 분명히 CO2 부분의 payback이 고려가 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 마지막으로 당사에서는 LNGDF 개조도 가능합니다. 당사에서 당그룹사에서 인도한 LNG ready 선박 혹은 타사에서 인도한 LNG ready 선박 혹은 ME 엔진, 전자재 엔진 선박의 경우는 당사에서 LNG DF 개조가 가능함을 알려드리며 관련 사항에 대해서는 당사가 충분한 역량으로 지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